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늘 능력이 많으시고 강하심을 의지하는 저희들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들을 주홍같이 붉은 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흰눈같이 깨끗이 씻어주실 하나님 의지하고 또 간구하는, 속히 간구하는, 속히 회개하는 심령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넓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 살아가는 자유를 얻는 참 기쁨과 자유와 감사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지혜가 부족하고 또 아버지 저희들 아는 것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식으로 살아가는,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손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치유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저희들의 길을 비춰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가정이 먼저 구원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이웃이 먼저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교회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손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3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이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을 즐거이 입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예. 35절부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하시면은 그 사역을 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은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주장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믿지 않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너는 누구냐, 어디로부터 왔느냐, 너에게 누가 권위를 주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은 스스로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대리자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거는 너에게 말한 거지만 우리는 알 수 없다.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없다. 왜 알지 못할까요? 그를 자세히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잘 그 증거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걸 잘 봐야 돼요. 판단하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앞뒤에 말이 맞는가? 그 사람이 말대로 실천해주고 있는가? 그 정황상 그 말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되죠. 그것이 공의로운 일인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죠. 근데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이제 공격을 하면서 예수님이 근거, 너의 근거는 바알세불 아니냐, 이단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나는 나에 대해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 세 가지나 있다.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이 나에 대해서 증언했다. 저가 하나님이 아들로서 그리스도로서 성령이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보면 이제 그가 성령으로 세례 주는 자인 줄 알리라. 그리고 세례 요한이 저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증언을 했죠. 먼저 이제 내 앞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더 크시니 나는 그의 신발끈도 들지 못하겠노라. 신발끈을 들기에도 부족하다. 그러면서 인간이 낳은 여자 중에 가장 큰 자와 같은 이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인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권위 있는, 당시에 가장 권위 있는 자가 인정을 했어요. 첫 번째. 그 다음에는 두 번째, 하나님 자신이 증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역사를 하시고 성령으로 역사를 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다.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을 하는 겁니다. 모든 선한 일이 세상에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하는 거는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죠? 순종하는 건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하는 겁니다. 우리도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지만 그 중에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 것이다. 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를 주시는 것이다. 우리가 선택을 했고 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받는다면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 선택지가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유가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데 능력도 많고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분이 어떤 여행도 할 수 있을 거고 결혼도 할 수 있을 거고 권세를 얻을 수도 있을 거고 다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좋은 데 취직할 수도 있을 거고, 그렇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했다. 제자 삼는 것을 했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들을 했고 치유하는 일을 했고 또 나가서 제자들을 섬기고 또 십자가를 달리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일을 감당하셨다. 그래서 그런 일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 임의대로 그냥 좋은 걸 해도 되지만 예수님은 그런 걸 다 포기하시고 전적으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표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그렇다 증언을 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한다는 것은 그 증거가 나타나요. 어떤 대상에 순종하면은, 어떤 대상에게 순종하면은 거기에 대한 답이 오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순종하니까 순종의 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이 역사하고 있는 역사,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다든지 또 이제 치유한다든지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일으키셔가지고 병을 고친다든지 또 이제 귀신을 내쫓는다든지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또 하나님이 예수님을 증거, 예수님이 정말로 저게 하나님이 사역을 하고 있구나 하는 증거 중에 하나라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순종하는 증거를 보여주시고 예수님께서는 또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 가운데도 회개의 역사가 있었고 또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 아, 저가 누군가, 저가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왔는가라고 했을 때 그런 증거들로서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신을 광고를 하죠. 야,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이런 일을 하고 있어. 이렇게 광고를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이 최고 좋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는 것, 그것이 최고 중요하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눈으로 보이는 자꾸 결과를 자꾸 요구하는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사람들에게 그것을 그럼 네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증거가 뭐냐 이렇게 하면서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 이제 결과물을 요구하는 거죠. 그때 우리는 당장 눈에 안 나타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누릴 필요가 있다. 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결국 증명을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하나님은 의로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75세 부름을 받아서 이제 100세에 이삭을 낳잖아요. 그동안 야, 너 또 땅을 주리라 그랬는데 땅도 제대로 된 땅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남북 길이가 500km나 되는 저 애굽 그 변방 쪽부터 저 북쪽까지, 북쪽 그 유브라데 유역 그 지역까지 다 너에게 주리라. 어마어마한 땅, 500km나 되는 어마어마한 땅, 너와 너의 후손에게 주리라. 지금 이스라엘 땅보다 더 많은 땅을 줄 것이다. 너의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우리나라 땅보다 더 많은, 어쩌면 우리나라도 뭐 이제 그 정도 되게 비슷하겠죠. 저 제주도까지 합치면 꽤 많겠죠. 그런 이제 땅을 주리라. 우리나라만한 땅을 주리라. 누구에게? 아브라함이. 근데 사는 동안 받았습니까? 아브라함은 야, 나는 대한민국 땅과 같은 땅을 하나님이 주셨어. 이러면 야, 너 미쳤냐? <laughs> 너 땅도 하나도 없는데 무슨, 예, 사람들이 놀릴 거예요. 그렇죠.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다 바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그 사람들은 믿지 않으면은 그 방법으로 볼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듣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들리고 보이고 또 그 맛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것을 보고 듣고 맛보아 알았다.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3년 된 숫양, 암양, 또 숫양, 또 수염소, 그리고 비둘기, 이렇게 그 제물을 가져가서 쪼개서 언약식을 할 때 쪼갰거든요. 야, 너와 나와의 약속을 어기면은 이렇게 칼로 꽝 쪼갬을 당할 거야. 그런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을 거절하지 않으시겠지. 콱 쪼갭니다. 다 쪼갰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에 불을 내리신 겁니다. 불을 콱 내려가지고. 야, 하나님은 정말 약속이 하나님이다. 근데 그걸 믿지 못하고 10년쯤 지나서 이제 자식도 없고 그러니까 종의 자녀를 또 낳게 되죠. 예, 그렇지만 그 자녀를 내쫓고 나중에는 100살에 이삭을 또 사라를 통해서 낳게 됩니다.
100살이 되도록 자녀 하나도 없는 아브라함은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야, 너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러면서 너 무슨 믿음이 있느냐 이렇게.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증거하시는 그 증언, 사람들이 잘 모르고 또 비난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믿음의 눈을 떠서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소리를 듣는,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그래서 마음이 없으면, 그러니까 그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신앙의 마음, 믿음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특별한 마음입니다. 아무나 갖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이 마음이 없다면 시불견, 보아도 보이지 않고 청이불문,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먹어도 식이 부지 기미, 그 맛을 알지 못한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신앙의 맛을, 교회 다니면 무슨 재미가 있냐? <laughs> 이제 무슨 기도하면 무슨 재미가 있냐? 기도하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고 재미있는지를 경험을 해야 된다. 왜냐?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의 음성을 듣고 우리 외로움과 또 우리의 상처와 또 우리의 무능력함과 또 우리의 모든 부족함들 다 익히 아시니 좋은 방향으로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피할 길도 주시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오늘도 원하사 예수님을 보내사 우리를 치유하시고 또 복음을 주시고 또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까지 보내주셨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왔는데도 우리는 주여 빨리 취직시켜 주세요. 당신이 나를 도와줄 천사입니까? 그러면서 <laughs> 빨리 로또나 당첨되게 해주세요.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을 봐도 우리는 이제 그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모르는 어리석은 상태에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아, 주님이시군요. 예. 예. 바람이 슉 지나가면, 아, 주님이 아니실까. 이런 마음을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들이 심령 속에 은혜의 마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마음, 순수한 마음 회복시켜 주시사 하늘나라를 가는 저희들의 심령 속에 늘 감사와 찬양이 또 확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장 응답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희들 소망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꽉 붙들고 주님의 지팡이를 손잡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사 저희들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믿음의 입으로 주의 말씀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아름다운 소리, 귀한 소리, 또 좋은 소리에 우리 눈과 귀와 또 우리의 미각을 잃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훈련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 깨달아 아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